Ten minute warning. This round will end in ten minutes. One minute warning. This round will end in one minute.
자, 아, 이태강님 안녕하십니까? 어, 저 지금 마포예요, 마포. 마포 오늘 GRF, 어, WPT 세틀라이트 대회가 있어갖고 마포에 현재 나와 있고요. 메인에서 까불다가 떨어지고, 글쎄요, 패자부활전이라는 이제 챌린저 게임도 했는데 그것도 이제 지금 방금 떨어져서 밖에 너무 더워갖고 밖에 나와서 바람 좀 쐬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저희 열혈허니TV 팸 중에는 어, 열혈찐이라고 있죠. 열혈찐이가 지금 현재 살아갖고 어, 파이널에 지금 진출해 있는 상태고요. 아, 그래도 와갖고 바로 이렇게 또 채팅을 쳐주시면 제가 또 황송하죠. <laughs> 그래서 다시 들어와서 보면, 자, 이제 경기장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우리 댄디, 에이스 댄디 또 영준이도 살아있고,
영재 올인했다고? 빨리 영재 올인했으면 같이 가자. 영재 남기지 않게 만약에 먹으면 스테이고 못 먹으면 일어나.
명지 남기고 가야지.
어, 그러니까 먹으면 하고 오고 못 먹으면은 우리랑 같이 가자.
먹으면 명지 하고 와.
자, 현재 요 테이블은 어, 챌린저, 챌린저 패, 패자부활전 테이블이고요. 여기서 이제 두 명이 파이널 테이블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파이널 테이블로 가보면 쭉 가서 파이널 테이블로 가면 어, 여기 다 끝났네요. 방금 나갔다 오니까 끝났네. 자, 여기에 우리의 열혈진이가 아직 살아있어요. 자, 요, 요 친구가 저희 어, 열혈팸 열혈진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파이널 테이블에는 총 여덟 명이 지금 살아있고요. 지금 패자부활전 챌린저에서 두 명이 올라오면 총 열 명이, 어, 열 명이 이제 파이널 테이블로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파이널 테이블을 보면, 어, 지알에프에서 이제 방송을 할 거예요. 어, 알에프아이디 테이블에서 경기 진행이 되고 현재 블라인드 레벨이고요. 그리고 챌린저에서 보자, 어, 보-, 패자부활전으로 올라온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메인 이벤트에서 살아남으신 제일 쇼스택의 칩과 동일하게 받거나 혹은 그 칩이 오비비 이하면은 오비비를 받고 게임을 하게 됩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경기 진행이 되고, 음, 이게 보시면 이제 뭐 이제 카메라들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자, 알에프아이디 테이블은 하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잘 마감을 잘 해놨네요. 마감을. 원래는 밑에 이제 막 전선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데, 음, 열혈들은 멋진데 씨발 열혈 허니가 지금 떨어졌는데, 이씨. 열혈 허니 지금 까불다가 지금 잘못됐는데 지금, 아, 나 뭐 한 건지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나 모르겠어. 나만 떠, 나 떨어지고 방송이나 해야 되는 거지 뭐. 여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어, 경험도 많으시고 잘하시는 분이고, 음. 자, 자, 여기가 메인 테이블, 메인 이벤트를 진행을 했던 테이블이고, 지금 현재, 오, 고마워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자, 패자부활전 테이블, challenger 테이블. 음, 어, 저를 초청해준 우리 비오에스입니다. 비오에스. 음, 비오에스 채널도 유튜브에 비오에스라고 검색하면 나오니까요. 비오에스도 많이 구독 좀 해주세요. 음, 아직 영세한 유튜버들이라. 음, 그래서 지금 요렇게 지금 테이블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challenger 테이블에서 두 명이 더 떨어지면, 어, 두 명이 더 떨어지면, 두 명이 더 떨어지면 이제 파이널 테이블이 이제 방송이 되겠죠. 예를 일 여기다 붙여야지. 맨날 떨어뜨리고 다녀갖고 어디다 떨어뜨리고 다니는지 몰라요. 아, 뭐 rebuy 타임 다 지났습니다. Rebuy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뭐 게임이 제가 알기로는 뭐 스페셜이 남아 있는데 스페셜을 지금 할 만한 뭐 플레이어들이 지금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페셜 게임은 아마 진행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뭐 궁금한 거 없으세요? 오늘은 GRF 광명 펍에 우리 어, 저 뭐야 홍성호 비오에스 유튜브 비오에스가 초청을 해서 어, 와갖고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처음 와본 거예요. 처음. 음, 처음 와봤고 뭐 재미있습니다. 뭐 분위기 럭셔리 뭐 그런 건 없어요. 분위기 럭셔리하지 않습니다. 음, 분위기는 뭐 그냥, 그냥 일반 대회장하고 비슷해요. 어, 일반 대회장하고 비슷하고. 자, 지금 메인 테이블이 이제 여덟 명으로 끝났고, 어, 패자부활전 테이블에 지금 이제 사람들이 다 몰려있죠. 그냥 호텔 저 리셉션장인 것 같아요. 리셉션, 리셉션 하는 그런 곳이고, 어, 현재 뭐, 어, 외국 국적의 플레이어도 한 두 분 정도, 어, 두 분 정도 지금, 어, 메인에 올라간 것 같고, 그 중에 이제 한 분은 여자분이고 한 분은 남자분이십니다.
어, 아까는 이제 많았는데, 어, 이제 뭐 대회를 몇 번은 개최를 했던 데 같아요. 이게 지금 뭐 행사 진행이 아무래도 조금 뭐 수월하게 지금 되는 걸로 봐서는 처음 진행을 한 것 같지는 않고요. 음, 뭐 여기 있는 애들 지금 그 메인 테이블에 올라온 애, 올라, 올라온 이제 외국 플레이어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어요. 뭐 뽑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잘하네요, 잘하기는. 어, 저는 뭐 같이 플레이를 안 해봐갖고 모르겠는데. 그래서 원래 오늘, 아, 오늘 이제 하고 이거 끝나고 부산을 가서 이제 굿폴드배를 참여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또 내일 또 일정이 갑자기 또 다른 일정이 잡혀갖고 내일은 이제 회사 일 때문에 쉬는 날이긴 하지만 회사 일 때문에 못 갈 것 같고, 어, 이제 다음 주 일요일 날 수원 인계동에서 하는 케이엠제이 매장에서 하는 이제 김학도배 나, 나가서 이제 December nine에 들 수 있게끔 또 해야죠. 아, 아까 제가 아까 misplay를 하나 해서, 아, 그것 때문에 떨어져. 칩 리더, 저도 이제 칩 리더였고 상대방도 이제 balancing으로 넘어온 칩 리더였는데, 아, 칩 리더 대 칩 리더로 붙었고요. 그 친구는 이제 오버파켓, 어, 보드에 top이 잭이었는데 queens로 overpocket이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에이스 세븐 스페이드 suited이었고, 어, flop에 이제 사 잭 칠이었고 턴에 삼 스페이드가 떨어지면서 맞고 뽀뿔이 된 상태인데, 턴에서 이제 상대방이 overpocket으로 올인을 했고 충분히 뭐 overpocket으로 읽었고, 어, 거기서 이제 저도 맞고, 어, 에이스 one over에 그래서 총 열네 장의 outs가 있었기 때문에 이십팔 퍼센트, 이십, 삼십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뭐 standard하게 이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어, 제가 이제 자리 자체가 이제 유티지 플러스 원이었고, 음, 저는 어차피 처음 이제 포트에 오픈을 해서 들어간 이유가, 어, 에이스를 맞힌다기보다는 일단은 뭐 flush draw를 일단 바라고 들어갔던 거고, 턴에서 이제 <clears throat> 어, 어, preflop에서 이제 제가 raise open raise를 하니까, 어, 두 집에 이제 caller가 있었고, small blind에서 queens가 re-raise 육천을 했고, 저는 이제 그걸 call을 받고 들어갔는데, 어, 아무래도 뭐 좀 잘못했습니다. 어, river에 결국에는 이제 뭐 에이스 혹은 칠 혹은 이제 스페이드가 뜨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제 떨어졌는데, 음, 아무튼 뭐 떨어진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그래서 떨어졌고, 제가 바랬던 flush draw가 턴에서 이제 걸리긴 했는데, 상황상 올인에는 fold할 수 있었는데, 음, flop이 열리고 overpocket인 친구가 바로 이제 씨벳으로 만 오천을 raise를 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칩이 사이드로 한 오만 이상 있었지만, 어, 일단 뭐 conbet의 느낌 혹은 이제 fold equity를 많이 주기 위해서 two over로도 충분히 그렇게 bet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콜을 줬고, river 턴에서 이제 올인이 나왔는데 턴에서는 저도 이제 맞고 outs가 열네 장에 있고 implied odds가 높은 flush draw까지 이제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거 음, 상황상 fold 할 수 있었는데 그냥 콜을 했고, 콜이 이제 둘이 이제 칩이 same chip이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다 넘어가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challenger 같은 경우에는 뭐 semifinal까지 갔는데 뭐 어차피 뭐 두 명 뽑히는 거기 때문에 semifinal 자체가 뭐 의미도 없는 거고, 음, 의미도 없는 거고, 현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현재 여섯 분이 살아계시네요. 이제 네 분만 더 떨어지시면, 어, 네 명만 더 떨어지면 이제 어, 파이널 테이블이 이제 방송 테이블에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음, 음, 아무튼 지금 뭐 그래요. 뭐 시합이라는 게 항상 뭐 올라갈 때 있으면 내려갈 때 있고, 뭐 오늘 제가 여기 와갖고 플레이하면서 느낀 건, 아, 내 지금 플레이 스타일이 좀 지금 많이 좀 이상해졌다. 음, 예전 같지 않고 옛날 같았으면은 fold가 맞아요. 턴에서 flush draw인 상태인데 raise라면은 일정 부분의 raise라면은 콜을 줬겠지만 올인에는 무조건 fold를 하는 게 제 스타일이었는데, 어, 케이엠지엠에서 플레이하고 빅팟에서 플레이하고 막 이러면서 제 플레이 스타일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거를 어, 머릿속에서는 fold 하랬는데 손은 그냥 콜을 해버렸습니다. 그래갖고 아, 뭐 아무튼 떨어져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음, 좀 바보 같은 행동을 한 것 같아요. 바보 같은 행동을 한 것 같고, 아, 조금 더 잘했어야 되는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무튼 오늘 이 대회에 와서 뭐 성적에 대해서 브리핑을 한번 해드렸고요. 어, 해드렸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방송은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뭐 여기서 어차피 지알에프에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어, 요 방송하는 건 GRF Game Ranking Festival이라고 어, 거기 음, 유튜브 채널 들어가셔갖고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저희 지금 멤버 중에는 어, 열혈찐이가, 아, 열혈찐이가 지금 어, final에 지금 진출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challenger 어, 패자부활전에서 두 명이 올라오면 총 열 명이 그래서 이제 final 테이블에 올라가서 게임을 할 거고요. 그게 이제 방송이 되니까 거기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뭐 이쪽에서 얘기는 이제 뭐, 음, 중계도 해달라는 얘기가 있긴 했지만 뭐 모르겠습니다. 뭐 할지 안 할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뭐, 어, GRF 쪽에서 방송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번 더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이제 많이 빠져서 저쪽이 이제 메인 쪽이고, 어, 자, 여기가 알에프아이디 테이블 및 이제 방송 나갈 수 있는 파이널 테이블입니다. 어, 파이널 테이블이에요. 자, 현재 structure고요. 어, 현재 블라인드 레벨이고, 이거는 지금 challenger, challenger 블라인드 레벨. 음, 음, GRF challenge 이벤트라고 돼 있죠. 어, challenger 블라인드 레벨이고, 지금 요렇게, 음, 우리 비오에스 성우, 어, 아니구나. 지금 다 옆자리에 그냥 앉아 계셨던 거네요. 한 분, 두 분, 세 분, 음, 네 분. 그래서 총 네 명이 생존해 있고 두 명이 더 떨어지면 이제, 어, 파이널 테이블에 다 입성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글쎄요, 뭐 여기서 뭐 어차피 satellite 대회라 뭐, 뭐 아쉽거나 그렇진 않고, 음. 음, 다음에는 뭐 다음 대회는 뭐 가서 이제 김학도배에 이제 들어가서 김학도배에서는 그래도 뭐 우승을 하나 해야 되겠죠. 어. 지금 그 전에 제 이제 셋 마이닝, 어, 저의 이제 마인드, 마인드 컨트롤을 갖다가 좀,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인드 컨트롤 마이닝 좀 하고 나서 이제 좀 들어가서, 어, 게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계속 이제 책 읽어주는 열혈 허니를 하면서 이제 뭐 공부를 저 또한 하지만 또 이게 또 실전이랑 또 많이 틀리기 때문에 실전에서도 어, 그 플레이를 똑같이 해야 되는데, 그리고 상황상 폴드를 할 수 있는 거를 모르겠어요. 계속 승부를 보려고 하는, 제가 예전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떨어졌어서, 음, 지금 이제 많이 참고 그래서 이제 파이널도 많이 가는데, 오늘은 그걸 못 참고 또 콜을 주면서 역시 홀덤은 참는 거다, 인내다 라는 걸 오늘 또 한번 느꼈고, 그걸 만약에 제가 먹었으면 지금 파이널에 가 있겠죠. 어, 굉장히 큰 포트이었고, 예, 지금은 인원이 다 빠졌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뭐 레지하는 창구였고요. 음. 그래서 메인 이벤트 이외에도 뭐 챌린지 이벤트, 스페셜 이벤트들이 있었고, 음. 여기서 이제, 어, 플로어 테이블인 것 같고요. 아무튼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는 뭐 이제 사람들이 많진 않아요. 그래서 총 테이블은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총 열두 테이블로 이제 경기가 총 진행이 됐고, 파이널 테이블까지 합치면 열세 테이블이네요. 어, 방송 테이블까지 합치면 열세 테이블. 음. 자, 열세 테이블이었고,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GRF 홀덤 토너먼트 대회 WPT 세틀라이트 대회에 온 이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리뷰를 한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한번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음, 우리 또 열혈진이, 아, 열혈진이가 지금 우리 열혈팸이죠. 열혈진이가 지금 현재 파이널에 진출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방송 보시면서 또 많이 응원들 해주시고 GRF 채널 들어가갖고 방송 시작하면 많이 응원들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가 인원 한 백, 백여 명 됐던 것 같아요. 백 명 뭐 조금 넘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백여 명 정도 됐어요. 총 엔트리까지는 제가 확인, 여기, 어, 스크린에 그것까지는 안 나와서 모르겠는데 물어보니까 한 백여 명 정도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백 명, 뭐 백이십, 삼십 뭐 그 정도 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방송을 끌 수가 없는데 내가 지금 급하니까, 급하니까 일단 왔지 뭐. 와갖고 이제 뭐 저거 했고, 어, 다들 이제, 음, 파이널 테이블로 갔기 때문에, 어, 다들 이제 뭐 파이널 테이블 우리 열혈진이, 우리 열혈진이 또 우리 열혈 팸이니까 방송 또 나오면 좀 봐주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응원들 좀 해주세요. 응원들 좀 해주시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어, 끝내는 걸로 할게요. 음. 그리고 어차피 저거 하는 거 자체가, 어, GRF 채널 들어가셔갖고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쪽에서 이제 방송한다고 하니깐요. 음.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자, 이렇게, 어, GRF 세틀라이트, WPT 세틀라이트 대회 현장 마포에 있는, 어, 골드메리 호텔, 골드메리 호텔에 대한 리뷰를, 어, 아, 열혈허니가 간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뭐 댓글도 달아주실 수 있으면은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아, 떠도는 별 형님, 떠도는 별 형님도, 어, 대회에 참가하셨었는데 아쉽게, 어, 아쉽게 버블, 파이널 버블에서 떨어지셔갖고 가시는 발걸음이 되게 무거웠고, 제가, 어, 떨어진 분들한테는 또 따로 뭐 드릴 말씀이 솔직히 없어요. 음, 어, 뭐 위로라고 말해봐야 뭐, 뭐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똑같습니다, 형님. 어, 아시잖아요. 어. 홀덤 대, 어, 홀덤 토너먼트 냉정합니다. 어, 항상 떨어져야 되는 거에 연속이기 때문에 이겨내야 되는 거죠, 뭐. 음.
네, 그러니까요, 형님. 다 오셔갖고. 다 오셔갖고 떨어지셔갖고 저도 아, 떨어졌다고 그래갖고 되게 조금 그랬어요. 어, 조금만 더 어떻게 좀 버티셔갖고 방송까지 갔으면 저희 또 방송 또 시청해 주시고 뭐 굿폴드 어, 방송 시청해 주신 분이 또 공부해서 여기까지 파이널까지 갔다고 하면은 저도 그렇고 뭐 인규도 그렇고 둘 다 이제 되게 어떻게 보면 뭐 뿌듯한 걸 수도 있을 텐데. 근데 떠도는 별, 그러니까 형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하신 지 많이 안 되시다고 말씀하셨는데 거의 뭐 세미 아니 저 버블 파이널 버블까지 가신 거 보면 실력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느신 것 같고, 그리고 충분히 자질도 있으신 것 같고. <laughs> 아, 그러니까요, 형님. 아, 방송해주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오늘, 어, GRF 광명펍, 어, 우리, 어, 홍성호라고, 어, 유튜버 비오에스, 어, 비오에스 채널도 많이 구독 좀 해주시고요. 어, 성호가 초청을 해서, 어, 요 마포에 있는 서울 골드메리 호텔에 와서 더블유피티 이제 세틀라이트, 어, 엔트리상 삼 등까지가 이제, 어, 항공권과 숙박 그리고, 어, 메인 이제 이벤트 참가권이 나오는 것 같고요. 일 등은 항공권이, 어, 비즈니스라고 하고요. 어, 그런 이제 상금 prize를 갖고 있는 대회였고, 어, 더블유피티 월드포커 투어에 진-, 나갈 수 있는 캄보디아 월드포커 투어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경기 satellite를 요, 이, 이곳에서 했죠. 어, 우리 성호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지금 파이널에 올라갔습니다.
오, 그랬어?
네.
오, 나이스. 와, 역시 홍성호입니다. 어, 어.
중계를 해야 되는데 오늘 왠지 중계는 우리 허니 형한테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우리 홍성호, 어, 그다음에 홍재현, 그다음에 홍우석, 그래갖고 우리 트리플입니다.
네.
트리플 홍이라고. 어, 다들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파이팅입니다.
어, 오케이. <laughs> 어, 술은 안 먹었고요. 너무 더워갖고, 어, 잠바 바꾸세요. 잠바 막 이렇게 입고 있어갖고, 잠바 입고 있어갖고 실내라 더워서 얼굴이 빨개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형님은 실력이 느는데 왜 저는 실력이 떨어지고 있을까요? <laughs> 그게 아이러니네요. 아, 여기에 진호 끼게 해갖고, 어, 홍진호 끼게 해갖고 포홍을 하나 만들려고요. 포홍. 어, 포홍 카페방도 하나 만들고 해갖고 어떻게 우리, 어, 포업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마치는 게 좋겠죠? 저도 좀 아쉽습니다. 아유, 오늘 그러니까 떠도는 형님 같은 경우에도 어, 파이널 가셨으면 같이 중계하면 제가 얼마나 좋겠어요. 그리고 또 다행히 그래도 뭐, 뭐 우리 열혈찐이가, 열혈찐이가 지금 파이널에 올라가 있어서 그래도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저희 지금 열혈팸이 저, 그 다음에 열혈찐이, 그 다음에 댄디, 어, 구디점의 케이엠지엔 구디점의 영준이가 세 명이서 이제 같이 이제 초청을 받아서 왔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한 명이라도 파이널을 갔으니까 어, 그래도 뭐 성공한 거죠. 거기에 떠도는 열, 떠도는 별 형님 같은 경우에도 오셔갖고 그래도 뭐, 어, 버블이긴 하지만 버블까지 올라가셨다는 것 자체가 백여, 백 명 이상이 참가한 대회에서 올라가셨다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잘하신 거고, 어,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어, 뭐 다음에는 파이널 가고 그 다음에는 우승하시면 되죠, 형님. 음, 파이팅입니다. 항상 형님에게는 good run이 있길 바랍니다, 형님. 그리고 우리 또 엠케이체 우리, 어, 엠케이체 우리 누나 같은 경우에도 어, 뭐 서울이라서 들려갖고 뭐 보면 좋겠지만 뭐 그렇게 여의치가 않으니까 일단은 어, 우리 열혈찐이가 파이널에 갔다는 거를 일단은 좀 알려주고 싶고요. 음. 어, 그리고 어차피 초청받고 여기서 이제 경기를 해줄 수 있게 해준, 어, 우리 광명 우리 비오에스, 어, 유튜브 비오에스 우리 성호한테도 고맙다고, 고맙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방송을 좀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차피 이거, 어, 대회 하는 것도 이제 마포 이제 메리골드에서 했고, 이제 앞으로 또 다른 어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대회들이 있기 때문에 어, 삼 등까지니까 어떻게 우리 윤 선수가, 어, 윤프로, 우리 열혈진이 윤프로가 어떻게 잘하면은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일 등 해갖고 비즈니스 타고 가면 좋을 텐데. <laughs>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좀 소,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어, 소개해드리느라고 이제 방송을 켠 거고, 어, 뭐 이 정도면은 소개 뭐 잘한 거 아닌가요? 어, 잘한 거 아닌가요? 잘한 거 같고, 하여튼 그걸로 이 정도로 해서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지금 한 이십육 분 했는데 뭐 많이 설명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올라간 분들 보면, 어, 지금 올라가 있는 친구들 보면, 어, 케이엠지엠에서 파이널을 항상 갔던 젊은 친구도 있는데 그 친구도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에이피티, 에이피티 비엔남에서 사이드 게임 우승했던 분도 있는데 그분도 올라가 있는 것 같고, 이거 잘하는 사람들은 다 파이널 가 있습니다 지금. 음, 끝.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자, 열혈허니가 간다. 오늘은, 어, GRF 대회 현장 마포에 있는 골드 메리 호텔이었습니다. 자, I will see you next time. Bye bye.